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사이드미입니다. 오늘은 파괴적 은총이라는 주제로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은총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대부분은 부드럽고 따뜻한 이미지를 떠올리죠. 마치 하늘에서 내려오는 축복처럼요. 하지만 진짜 은총은 그렇게 평온하게만 오지는 않아요. 때로는 삶을 무너뜨리고 자아를 흔들고 통제력을 빼앗는 형태로 찾아오기도 하죠. 이제 그게 바로 파괴적 은총이라고 부르는 건데요. 이 파괴적 은총이라는 것은 기존의 질서가 무너지는 순간을 통해서 우리 안에 진짜 생명력이 다시 깨어나는 그런 과정을 말하는 건데요. 은총은 단지 위로가 아니라 낡은 자아 구조를 해체하고 새롭게 세우는 힘이에요. 그래서 고통스럽게 혼란스럽지만 또 그 혼란 안에서 이전에 나로는 도달할 수 없던 평화가 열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은총은 깨짐의 형태로 옵니다. 우리는 대부분 이렇게 기도하죠. 이 고통이 끝나게 해주세요. 이 문제가 사라지게 해주세요. 하지만 은총은 또 종종 반대 방향으로 다가오기도 하는데요. 문제를 없애는 대신 그 문제 중심으로 나를 밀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처음엔 불행처럼 느껴지고 또 어떻게 보면 벌처럼 느껴지기도 해요. 그러면서 머릿속으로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일어나지? 내가 뭘 잘못했나? 그런데 바로 그 순간이 은총이 작동하기 시작한 지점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은총은 평탄한 길로 오지 않고 깨짐의 형태로 들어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파괴는 받아들임으로 가는 문이에요. 받아들인다는 건 좋은 감정만 받아들인 게 아니잖아요. 나에게 오는 불편한 감정, 이해할 수 없는 현실, 또 통제할 수 없는 상황까지 다 함께 껴안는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보통 이걸 거부하게 되죠. 이건 틀렸어, 이건 없어져야 돼, 이런 생각들로 버티는 동안 사실 그 거부감 때문에 고통이 더 오래 머물게 되거든요. 그런데 이제 파괴적 은총은 그 버티던 자아가 더 이상 버틸 수 없게 될 때 작동을 하는 거예요. 이 자아의 껍질이 깨질 때 비로소 진짜 받아들임이 가능한 거거든요. 그래서 받아들임의 단계 속에서 파괴적 은총이 어떻게 기능을 하는지 네 가지 단계로 말씀을 드려볼게요. 받아들임이라는 단어는 참 부드럽지만 그 받아들임의 과정은 부드러운 순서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이 단계를 보면 첫 번째는 저항의 단계예요. 반사적으로 이건 일어나면 안 돼 하면서 거부하는 그런 단계인데요. 통제하려 하지만 점점 힘이 빠지고 감정은 폭발하는 그런 힘든 단계입니다. 그리고 나서 두 번째 단계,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그런 붕괴 단계가 진행이 되는데요. 자아가 붕괴가 되고 삶이 무너진 듯 느껴지죠. 이때 은총은 가장 거칠고 또 낯선 모습으로 다가옵니다. 세 번째, 수용 단계입니다.
이제 조금씩 받아들이기 시작하는 거죠. 그럴 수도 있겠구나 하면서 아직 완전히 편하지는 않지만 있는 그대로를 바라보기 시작하는 거죠. 그 고통 속에서 희미하게 평화가 스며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단계가 바로 통합의 단계이죠. 굉장히 고통스럽지만 이 일이 나를 성장시켰구나 그렇게 생각하게 되면서 깨진 조각들이 새로운 질서로 재배열되는 겁니다. 이때 깨달음, 감사, 안정감들이 생겨요. 우리가 사실 의도적으로 감사를 하는 건 중요하지만 나도 모르게 감사가 올라오는 것이 더 정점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아무튼 이 네 가지 단계를 통한 흐름 전체가 파괴적 은총의 궤적이라고 할 수 있어요. 즉 은총은 처음에는 파괴처럼 느껴지지만 결국엔 통합으로 이끄는 길인 거죠. 그래서 이 파괴의 순간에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들이 있어요. 무너지는 건 실패가 아니라 낡은 자아의 해체라는 거죠. 불안과 혼란은 또 새로운 에너지 진입 신호라는 것도 생각해두면 도움이 될 거고요. 고통을 억누르려고 하지 않고 느낄 때 그때 은총은 자연스럽게 흘러 지나간다는 거죠. 은총은 이런 말을 하고 싶은 것 같아요. 이제는 진짜 네가 깨어날 때야 라고 말이죠. 저도 힘겨운 이런 정화와 명상의 과정을 거치면서 이 에고가 에고를 정화하고 있었다, 이걸 느꼈던 때가 있었거든요. 끌어당김의 법칙을 통해서 영성에 진입한 분들도 아마 그런 분들 꽤 있을 거예요. 어떤 분들은 정말 내가 현실을 창조하고 물질적 풍요를 누리기 위해서 정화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런 경우에 정화를 통해서 풍요의 현실을 끌어당길 수 있다라고 생각한 그 에고가 정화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것도 에고기 때문에 어느 순간에는 그 에고조차도 사라져야 될 순간들이 오거든요. 마지막에 남은 에고들은 내가 이렇게 고생을 했고 노력을 했고 내가 이렇게 많은 것들을 해냈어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에고들인데요. 안타깝게도 그 에고들마저 내가 내 손으로 청산해야 되는 때가 오는데요. 그때 굉장히 큰 고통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 에고 자체도 소멸되고 싶어 하지 않고 그 에고를 통해서 보호받았다고 생각하는 나의 어떤 부분들도 놓아주기 힘들어 하기 때문에 굉장히 질기게 끈질기게 사라지지 않으려고 애쓰는 그런 시점들이 있는데요. 그럴 때 현실적으로 굉장한 고통이 다가올 수도 있어요. 마치 달리고 있는 차가 이 우주의 흐름이고 차 안에 타고 있는 내가 그 자아들이라고 하면 자아들이 차 안에서 열심히 뛰면서 내가 해냈어라고 착각을 하고 있었던 거거든요. 근데 너희들이 한 게 아니야 라는 걸 일깨워 주기 위해서 그때는 차가 멈추는 현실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에고가 아무리 뛰어도 앞으로 나가지 않는 그런 고통 속에서, 그런 절망 속에서 에고가 내가 한 게 아니었구나, 이런 것들을 굉장히 고통 속에서 느끼고 다 내려놓게 만들어야만 받아들임의 과정으로 진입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럴 때 굉장히 억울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내가 이렇게 열심히 마음만 보고 고통도 직면하고 정화를 해왔는데 나에게 왜 이런 일들이 생기는지 배신감이 느껴질 수도 있고, 그동안의 고통과 또 다른 측면의 힘겨움들이 또 발목을 잡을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그런 상황이 나에게 왔다면 그런 것들을 충분히 내가 넘어설 수 있는 힘이 있고 능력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단계에 진입했기 때문에 그런 현실이 왔다고 생각을 하시고 힘을 내서 잘 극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파괴적 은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결과적으로 은총은 부드럽지 않고 나를 보호하려는 힘이 아니라 진짜 나를 깨우기 위한 힘이라는 것이고요. 무너짐이 없으면 새로움도 없고 불안이 없다면 평화도 느낄 수 없거든요. 그래서 이 어려운 단계를 훌쩍 넘으셔서 성장한 달을 맞이하시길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날게요. 안녕.